안녕하십니까. 많은 분들이 제가 비디오를 올리고 총에 대한 설명을 올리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총이나 이런 경찰 관계에 대해서 올리니까 저를 아는 분들은 알지만 저를 모르는 분들은 제가 누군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1979년에 미국에 이민을 와가지고 80년도 초에 해병대에 들어가서 복무를 하고 1986년 9월에 LASD 경찰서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30년 일하고 2016년 1월 달에 은퇴를 했습니다. 일을 하는 중간에 제가 LA 카운티 감옥에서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순찰도 4년을 했고, 그 다음에 아카데미에 가서 교관을 2년을 했고, 그리고 경찰 사격장에서 사격 교관을 4년 반을 했고, 그 이후에 2000년부터 은퇴할 때까지 LASD 과학수사본부에서 총기 감식 전문가로 일을 하고 은퇴를 했습니다. 그 중간에 제가 많은 special assignment도 하고 그랬는데, 순찰할 때는 배 타고 순찰도 했고, 순찰을 하면서 rescue diver를 하면서 뭐 바다에 잠수를 해서 인명구조도 하고 여러 가지 recovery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다에서 이제 배가 문제가 있는 그런 배들을 끌어다가 다시 항구로 집어넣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special assignment 됐었는데, 그 풍계단속반이라고 그러죠. Vice Bureau에서 undercover도 했었고, 그리고 마약반에서 surveillance도 했었고, 그다음에 살인 수사과에서 파견 근무 나가서 거기서 살인 사건 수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직장에서 있었던 그 많은 그 교육이라든가 그 총기 회사에 갔던 그런 교육 그 프로그램을 많이 갔는데, 제가 일일이 기억을 못하고 제가 이렇게 제가 이력서를 만드는 거에서 그걸 보고 제가 뭘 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과학수사본부에서 일하면서 AAFT라고 했습니다. Association of Firearm Toolmark Examiners. 그래서 거기서 지정한 약 3년 코스를 훈련을 받고 교육을 받고 총기 감식 전문가가 됐고, 하여튼 여러 가지 교육을 받는 게 그 중에 뭐뭘 했었냐면은 그 ATF에서 교육을 가르치는 Silencer class, 그 다음에 Full Auto 총기 클래스, 그 다음에 뭐 Shooting Scene Reconstruction class. 제가 하는 일이 CSI job이었기 때문에 현장 총기 감식 그런 걸 했기 때문에 현장을 재구성하는 그런 교육도 갔었고, 그 다음에 콜트 회사의 Armor School, 그러니까 콜트 회사의 총기를 수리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H&K에서 MP5 같은 총을 고친 클래스도 갔었고, USB Pistol Armor School도 갔었고, 그 다음에 스미스 앤 웨슨에서도 그 리볼버 Armor School 갔었고, 그 다음에 Semi Automatic Pistol Class, 그 다음에 M&P Pistol Armor School을 다녔습니다. 전부 다 그 회사에 직접 가서 배운 건데, 그 외에 또 레밍턴 A70 shotgun과 700 Rifle Armor School 갔었고, 그 다음에 6 Hour Factory Armor School 갔었고, 그 다음에 Ruger Factory Armor School 갔었는데 미니 14하고 P85 Pistol Armor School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LCP Pistol Armor School 갔었고, 그 다음에 Department of Justice에서 가르치는 총기의 serial number를 재생하는 그런 교육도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FBI에서도 그 Toolmark Identification Class라는 거, 그러니까 이게 총알과 총 그 탄피를 분석하는 그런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FBI에서도 역시 serial number를 재생시키는 그런 교육을 받았고, 그다음에 FBI에서 사망 사건 수사하는 그런 교육도 받았고, 그다음에 FBI의 그 경찰 총기를 고치는 그런 교육도 받았고, 그다음에 계속 이거 보면은 Chemical Agent Instructor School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tear gas라든가 이런 걸 가르치는 거. 그다음에 FBI에서 SWAT School, 경찰 특공대 교육이죠. 그리고 또한 FBI에서 Sniper School, 저격수 교육입니다. 그다음에 FBI 사격 교관 클래스를 했습니다. 그리고 NRA, National Rifle Association이죠. 거기서 gunsmith가 하는 machine shop 클래스도 갔었고, 그다음에 Carnot Sniper Rifle Armor School, 그러니까 sniper 총을 만드는 교육입니다. 그다음에 Single Action Auto Pistol Armor School, 그것은 이제 1911 스타일 총들을 고치는 것이고, 그다음에 Automatic Weapon과 Destructive Device 교육을 갔었고, 그다음에 Double Action Revolver 클래스를 갔었고, 그다음에 또 역시 NRA에서 경찰 총기를 고치는 Basic Armor School, 그다음에 Double Action Auto Pistol Armor School, 그다음에 M1과 M14에 정확하게 만드는 Match Armor School 갔었고, 그다음에 AR-15 Match Armor School 갔었습니다. 그래서 총을 AR-15나 M1A 같은 총을 어떻게 시험용으로 정확하게 만드나 그런 것도 제가 배웠고, 그다음에 역시 NRA에서 Police Rifle Instructor School, 그러니까 경찰들 소총 교관 교육이죠. 그리고 Police Firearms Instructor School, 경찰 사격 교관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다음에 저희 직장 SWAT팀에서 가르치는 sniper school을 갔었고, LAPD에서 가르치는 shotgun 교관 학교, 그리고 Crimson Trace라는 그 레이저 그립을 만드는 회사인데 거기서 가르치는 레이저 교관 학교도 갔었고, 그다음에 캘리포니아에서 법무성에서 가르치는 Officer Survival Tactics 그 교육도 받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교육을 받았는데 제가 말하는 이 비디오를 만드는 많은 부분이 제가 직접 경험했던 거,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어떻게 제가 생각해보면 다른 분들의 그 비디오하고 제 비디오를 비교해보면 조금 이렇게 다른 컨셉트로 말하는 게 가끔 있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말하는데 난 이렇게 말한다. 근데 제가 말한 거는 그분들이 틀렸다는 것이 아니고 같은 것을 가르치더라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말하는 건 그분들이 생각했을 때 맞는 방법일 것이고, 저는 제가 4년 반을 경찰 사격장에서 교육을 하면서 가르쳤을 때 제가 보통 한 클래스에 저희가 80명에서 한 150명까지 있을 때도 있었는데, 제가 교육할 때는 저 혼자 20명 이상 이렇게 가르친 적도 있었습니다. 100명을 5교관 5명이 나눠서 하면 20명씩 가르치는데 그 20명 가르치는 사람이 전부 다 다릅니다. 여자들 키가 낮은 사람, 여자 키 큰 사람, 남자 키 작은 사람, 남자 키 큰 사람, 이렇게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제가 교육을 했던 걸 생각해 보면은 한 가지만으로 가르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비디오에서 말한 것이 많은 분들이 생각했을 때 아, 이게 조금 다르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제가 가르치는 경험에 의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이기 때문에 본인한테 안 맞으면은 그렇게 안 하셔도 상관은 없는 것이겠죠. 그동안에 제가 일하면서 또 직장 총기들도 많이 고쳤었고, 개인적으로 친구나 이런 다른 경찰관들의 총을 개인적으로 이렇게 고쳐준 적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관들이 경찰 올림픽에서 쓸 총들을 AR-15나 M1A 같은 거를 고칠 때, 사격 시합용으로 고칠 때 제가 많이 고쳐주기도 했습니다만은 요새는 이제 그런 일을 많이 안 해가지고 많이 고치지 않았는데, 사실은 그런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제 제가 하는 방식대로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 백그라운드를 이렇게 말씀드렸고, 다음부터는 한 두세 번에 나눠서 어떻게 하면은 이게 경찰이 나를 스탑을 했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저는 이제 다른 분들은 누구한테 들어서든지 경찰에 잡혀 있었던 그런 경험일 수 있겠지만, 저는 차를 정지시키는 경찰관의 입장에서 제 경험에 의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총격전이 일어나면은 그 이후에, 총격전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 다음에 그 코트에 갔을 때 이게 어떻게 이게 진행이 되는가, 그리고 여러분께서 많은 분들이 이제 CCW로 concealed carry 하시는데 그런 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또 여러 가지 그 실제 사건에 기반을 두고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변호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이 정확하게 다 맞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일단 제가 직접 경험을 한 거고 경찰로서 경험을 했고 사건 현장을 수사하면서 현장 감식을 하면서 수사관들과 많이 얘기를 하고, 또 제가 직접 재판에 가서 증언을 하고 그런 경험에 기반을 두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제가 만드는 그런 비디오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